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리더윤티비의 윤진기라고 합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 미국 보험회사와 한국 보험회사 차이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보험회사와 한국의 보험회사는 여러 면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걸 제가 느꼈는데요. 크게 좀 요약을 하자면 한 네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미국 보험회사는 고객님들이 찾아오는 그런 서비스로 인식이 되어 있다 라는 부분이 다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한국에서는 보험회사 설계사라고 한다면은 필요할 때 얼마든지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는 그런 걸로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죠. 계약을 받을 때는 고객님을 방문해서 계약을 받는다라는 인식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는요, 그 반대였습니다. 미국에서는 고객님들이 저희 에이전시 사무실로 찾아오셔서 상담을 하시고 계약을 체결하시는 문화가 아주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한국인 교포분들이 이용하시는 커뮤니티, 신문, 웹사이트에 광고를 올리게 되면, 아, 우리 지역에는 이런 보험 담당자가 있구나 해서 전화 주시고 찾아오시는 거죠. 찾아오셔서 설명 들으시고 보험 가입하시고, 그런 식으로 보통 운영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에 와서 보험회사를 시작을 할 때 조금 적응이 안 됐던 부분이 한국은 무조건 찾아가는 문화가 있었다라는 점이 지금 생각해보면 큰 차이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두 번째 이제 차이점은요, 조금 이건 구조적인 차이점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한국 보험회사는 생명보험사, 손해보험사가 나눠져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미국은요, 한 보험사에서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을 동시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물론 미국에도 메트라이프나 ING 생명 같은 생명보험 전문 회사도 있긴 했지만, 제가 다니던 그 Farmers Insurance나 대표적인 Allstate, State Farm 이런 회사들은 대부분 생명보험, 즉 종신보험, CI보험 이런 상품들과 자동차 보험, 주택화재보험 등 손해보험 상품을 동시에 판매를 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한국인 분들 대상으로 판매했던 가장 주력 상품이 자동차 보험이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많았던 게 미국은 주택 문화가 발달되어 있으니까 주택화재보험, 그리고 생명보험이었습니다. 이걸 동시에 취급을 했었는데요. 이게 한국에서는 예를 들면 땡땡 화재 다니시는 분들은 종신보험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다른 생명보험사 교차 설계사로 등록을 해야지만 가능한데, 미국은 그게 아니라 한 보험회사에서 생명보험, 손해보험을 동시에 팔 수 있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죠.
세 번째 그런 차이점은 미국 보험회사에 우리 보험 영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최소급여 보장제도라는 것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녔던 Farmers Insurance 같은 경우는 첫 2년간 매월 300만 원씩의 그런 기본급여를 보장해 주는데요. 예를 들면 내가 모집한 계약이 수수료가 뭐 100만 원, 200만 원밖에 되지 않더라도 300만 원은 최소 소득으로 보장해 주는 제도입니다. 그렇다고 이게 완전 무조건 기본급 같은 개념이냐? 그건 또 아닙니다. 왜냐하면 매월 생명보험 2건, 뭐 자동차 보험 2건 이런 식으로 최소 조건을 맞춰 가야지만 2년간 쭉 기본 지원이 보장이 되는 거고요. 2년 동안 무사히 그 프로그램을 수료했을 경우에는 그동안 추가로 지원받은 지원비에 대해서는 본인이 진짜 소득이 되는 그런 개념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기본급 같지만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실적을 어느 정도 꾸준하게 하기 위한 그런 유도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소한의 활동만으로 월 300만 원이 보장된다라는 그런 개념 자체는 나름 신선하고 괜찮았던 제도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덤으로 하나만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옆에 뜨는 사진을 보시면 바로 저희 회사의 Farmers Insurance 지역 단장님 집에 제가 초대받았다 갔던 사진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미국 회사에 다니시는 직원분들이 정이 많으시더라고요. 점심도 늘 같이 먹다고 챙겨주시고 또 자주 또 이렇게 집으로 초대까지 해주셔서 같이 가족들하고 식사하는 즐거운 시간도 가지고 했었습니다. 참 즐거운 한때였는데요. 이것도 어찌 보면 흔히들 미국은 너무 개인주의라서 그냥 각자 칼퇴근 뭐 출근해서 자기만 챙긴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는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 세 번에 걸쳐서 또 미국 보험회사와 한국 보험회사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저희 보험 히스토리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리더윤티비의 윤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